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언양권의 상가주택 삼남읍 교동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이백십 평과 건물 이백구 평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십니다. 전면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좀 더 가까이에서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주변 모습까지 아울러서 보시면은 본건 위치가 되겠고요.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면이 경부고속도로 서울산 아이씨 방면이고요. 수남지구 쪽으로 들어갑니다. 수남 벚꽃길입니다. 여기가 벚꽃 축제하는 벚꽃길인데요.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울산 시내에서 오시면은 주로 이쪽으로 많이들 가시죠. 예, 맞습니다. 작천정 들어가는 등억 알프스로 길입니다. 본건 위치 여기 정도가 되는데요. 예, 본건 위치가 여기 정도. 땡땡 캠프라고 적혀있는 땡땡 장어 구이 그리고 땡땡 카 정비라고 되어 있는 이 건물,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주출입문, 제가 여기에 그 무슨 인연이 있어서 몇 번 방문한 기억이 있습니다. 전에 무슨 그 공연 같은 거를 했, 했는데 제가 이제 스텝으로 참여를 하면서 낯이 익은 건물이 지금 이렇게 매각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어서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비소, 식당, 커피숍, 타로, 그리고 현황상으로 사무소로 근린생활시설로 통부상 되어 있는데 현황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부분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건물 모습, 부지 모습 보고 계시고요. 법원 문건 사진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개황도 등을 확인해 보시면은 예, 해당 부지는 이렇게 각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도면 위에도 건물이 살짝 올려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개황도로 살펴보시면은 건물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일 층 위에 이 층 위에 삼 층이 있고요. 여기 일부 보일러실이 경매 신청하신 분이 경매 신청 목록에도 넣지 않았지만은 법원에서 조사를 하면서 감정평가사분이 조사를 하면서 매각에 포함을 시킨 일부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개황도 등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일공공구일일 울산광역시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천칠백십이의 십이 번지 토지 이백십 평, 건물 이백구 평, 감정가 이십이억 천백, 최저가는 십오억 사천팔백, 십이월 이십팔일 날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십오억 사천팔백, 십오억 사천팔백을 최저가로 매각 진행이 됩니다. 본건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어느 정도 아시는 분께서는 자연녹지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다. 그런데 아까 그 모습이 딱 봐도 오십 퍼센트는 되어 보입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좀 안 되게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용도지구상으로는 공원마을지구이고 그리고 공원 집단시설지구이기 때문에 그러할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국립공원으로 그 이렇게 그 되어 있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시공, 일 층, 이 층, 삼 층이 공부상으로는 모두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일 층은 수리점, 그러니까 정비소 등을 말합니다. 삼십 평, 칠십 평, 삼십 평, 칠십 평 합해서 대략 백 평 정도 되는 제일 층 근린생활시설이고 이 층 근린생활시설은요, 모두 제이 종입니다. 이 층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십팔 평이고요. 삼 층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사무소로 건축물 대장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사십 평인데요. 현황상으로는 전체 또는 일부가 상당 부분 또는 전체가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제시외 건물 영 점 삼 평도 매각에 포함이 되는데 보일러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건은 작천정 삼거리 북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반구대로에서 작천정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수남지구 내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접근 가능하고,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가장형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동쪽으로 접하는 도로 너비 십일 미터, 북측으로 접하는 도로 너비 팔 미터, 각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기부상으로는요, 제가 잠깐 확인해 보면, 아, 확인이 안 되네요. 등기부상으로는 수남 집단시설지구 일 블럭 삼십사 로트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서류가 정리가 되었습니다. 지분이 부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삼남읍 교동리 천칠백십이의 십이 번지 토지 및 건물이 매각 진행되고 있다라는 게 맞는 표현이겠습니다. 건물 삼 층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일 층, 이 층 대략 식당, 커피숍, 정비소, 타로 등 타로 예, 타로입니다. 타로. 타로 등 상가가 영업 중이고 삼 층은 주택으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공부와 현황이 일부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이 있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내역 살펴보셨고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감정가 기준, 감정가 기준 토지는 십오억 오백오십만 원, 건물은 감정가 칠억 오백십만 원입니다. 따라서 토지는 평당 칠백십만 원 정도고요. 건물은 평당 삼백사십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십이월 이십팔일 날 경매는요, 그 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가 되겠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산이 조금 잘 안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자, 본건이 되겠습니다. 좀 넓게 보시면은 여기가 경부고속도로 서울산 아이씨가 되겠고요. 쭉 가시면은 작천정 계곡 국립공원 방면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복합 웰컴센터 가는 여기가 복합 웰컴센터가 되겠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고요. 여기 전반적으로 이 삼십오 번 국도입니다. 삼십오 번 국도 반구대로 위로 해서 이렇게 이십사 번 국도 쪽으로 말입니다. 부산, 양산, 울산을 아우르는 광역철도 예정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지적 편집도로 보시면은 여기가 케이티엑스 울산역이고 케이티엑스 울산 역세권, 기존 역세권이고 역세권 확장 단지, 복합 특화단지, 그냥 케이티엑스 확장 단지라고 표현하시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위치와 입지가 향후 상승 여지가 있기 때문에, 가치적으로 상승 여지가 있기 때문에 해당 삼남읍도 언양권의 한 축으로서 이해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고요. 로드뷰 다시 한번 화면 켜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낙찰 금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육십 퍼센트 내외의 담보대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